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강제집행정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민사집행법 49조에 나오는 6가지 집행정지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실무에서도 많이 하고 법무사 시험이나 여러가지 경매 관련해서 시험 볼 때도 중요합니다. 이번에도 그 대한 법무사협회에서 주관한 전문가 경매 과정에서 저는 만점 받았습니다. 먼저 49조 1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집행할 판결 또는 그 가집행을 취소하는 취지나 강제집행을 허가하지 아니하거나 그 정지를 명하는 취지 또는 집행처분의 취소를 명하는 취지를 적은 재판의 정본을 넣으면 돼요. 요런 거는 뭔가 하면 요런 그 강제집행을 명하는 취지를 적은 집행령인 재판의 정본이 뭔가 하면 강제집행을 허가하지 않는 재판 가운데 그 집행의 일시적 불허를 선언하는 재판을 말해요. 그리고 2호는 이제 일시정지를 명한 재판의 정본이에요. 그 재심 또는 추보완상소로 말미암아 추보완상소는 추한상소인데 이걸로 집행정지가 민사소송법 500조에 규정되어 있는데 가집행 선고가 붙은 판결에 대한 상소 등으로 말미암아 집행정지, 즉시항고, 집행에 관한 이의신청을 제기함으로써 집행정지, 청구이소, 제3자이소 등의 제기에 따른 집행정지예요. 옛날에는 민사소송법에 그 민사집행법 내용이 후반부에 다 있었어요. 옛날에 사법시험 볼 때는 그 집행법에 관련해서 2차 시험에 아주 가끔씩만 나왔어요. 그래서 보통 청구이소, 제3자이소 요 정도 준비하고 갔는데 그 이제 그게 민사집행법으로 2005년에 분화돼갖고 나오면서 따로 진짜 조문이 되어 있어요. 아까 민사소송법 얘기한 거는 판례가 그렇게 된 거지 지금 민사집행법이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3번은 3면 이렇게 오면 되는데 그 집행을 면하기 위한 담보 제공 증명서류를 넣으면 돼요. 그리고 이게 뭔가 하면 공탁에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5가지가 있어요. 그 변제공탁, 보증공탁을 담보공탁이라고 하고요. 집행공탁, 보관공탁, 몰치공탁. 요 보관공탁하고 아까 보증공탁은 구별돼야 돼요. 이제 요 가압류나 가처분했을 때 요 재판상 담보를 제공하고 있는 이 재판상 담보공탁이나 납세담보공탁, 그리고 영업보증공탁, 이거를 보증공탁, 담보공탁이라고요. 요런 걸 면하기 위한 담보 제공 증거를 수령하면 집행이 정지돼요. 그리고 4호는 집행한 판결이 있은 뒤에 채권자가 변제를 받았거나 의무이행을 미루도록 승낙한 취지를 적은 증서, 변제 수정증서나 변제 유예증서 이런 거를 말해요. 그리고 5호는 소취하 이렇게 하면 돼요. 5, 5니까 우리가 법무사 시험에서 많이 나왔는 문제예요. 집행할 판결 그 밖의 재판이 소의 취하 등의 사유로 효력을 잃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조서등본 또는 법원 사무관 등이 작성한 증서를 말해요.
예. 그리고 6호는 강제집행을 하지 아니하거나 강제집행의 신청이나 위임을 취한다는 취지를 적은 화해조서의 정본 또는 공정증서의 정본 이런 걸 말해요. 저는 참고로 법무사 시험에서 민사집행법 만점 맞았습니다. 1차는 그 수석 점수였고 2차는 차석으로 붙었습니다. 저는 사법시험 2차 공부를 오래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하고 법무사 시험 상당히 어렵습니다. 수준도 엄청 높고요. 운 좋게 짧게 공부해갖고 법무사든 행정사든 공인중개사든 땄지만 그 법대 나와서 사법시험 공부를 2차 공부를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내공이 뒷받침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주일인데요. 오늘은 좀 집에 일찍 가서 할 일이 있어서 좀 일찍 찍었어요. 왜냐면 제 몸이 요즘 안 좋아가지고 너무 무리해갖고 두세 시간 자고 일했지만은 몸이 좀 이상해갖고 대장 내시경, 위내시경 못해갖고 내일 아침 9시에 종합검진이 있기 때문에 오늘 금식하고 7시부터 약을 한 30알 먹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속에 있는 거 다 빼야 되기 때문에 집에 가서 좀 약 먹고 좀 쉬려고 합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 행복하세요.